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질권나라가 세상에 태어난 이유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투자란 단어에 대해 어떻게 정의하세요? 네팅버의 사전에 검색하면 이익을 얻을 목적으로 돈을 대거나 시간이나 정성을 쏟는 것 이라고 나옵니다. 즉 던질 투 재물자. 왠지 위험이 느껴지시죠? 까딱하면 원금이 모두 없어질 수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예를 들어 우리가 쉽게 접근하는 주식 투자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투자한 회사가 이익이 많으면 주주에게도 열매를 주는 것처럼요. 그런데 예기치 않은 사건 사고로 투자한 회사가 가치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순진한 우리들은 이렇게 자주 당하죠. 그리고 또 반복합니다. 또 당하죠. 그래서 질권나라는 생각했습니다. 왜? 안전한 투자 방법은 없을까? 전문 지식 없는 우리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투자는 없을까? 더 나아가 투자금에 담보를 받을 수는 없을까? 그래서 질권나라는 수많은 시간 동안 고민과 연구를 거듭하여 많은 시행착오와 실패를 교훈으로 받아들이며 성장했습니다. 그 결과 드디어 질권나라가 태어났습니다. 담보받고 투자하는 시스템, 두 발 뻗고 푹 잘 수 있는 구조, 고수익 저위험으로 감동 가득한 투자, 매달 따박따박 입금 받는 투자, 시세 차익까지 덤으로 이득 볼 수 있는 투자, 투명하고 단순한 구조로 누구나 쉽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투자. 여러분, 질권나라의 고객님은 모두 부자가 돼야 합니다. 돈 걱정하시면서 이 좋은 세상을 살아가시면 너무 슬프지 않으세요? 언제나 질권나라는 열려 있습니다. 더 자세한 많은 정보는 질권나라를 검색하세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빠르게 질권나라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만.